오늘은 이제 알바하고 이제 오토바이 산 얘기를 했죠. 이제 이번 얘기는 일주일간 아는 형이 이제 오토바이 타고 사라진 얘기. 친구 둘이서 일주일 동안 사라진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98년, 99년도 정도 됐을 거예요. 이제 오토바이 센터에서 이제 만난 형들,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렇긴 했는데 동네에서 이제 오토바이 타는 게 재미가 없을 때쯤이었습니다. 오토바이 성지인 뚝섬을 가기로 합니다. 일종의 지금 생각하면 그 RSG를 가자고 한 거죠. RSG를 가자 뭐 이렇게 얘기가 된 겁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어차피 같은 위치예요. 뚝섬이나 RSG나 자양동이나 뭐 잠실이나 뭐 이렇게 그쪽 동네니까. 저녁에 이제 반바리 겸으로 해서 가는 거죠. 이제 많이 가진 않았어요. 뭐 4명이 가는 건데 저랑 제 친구랑 그 형이랑 형 뒤에 이제 VF 뒤에 태우고 형이랑 형 친구랑 둘이 이렇게 가고 세 팀이죠. 오토바이 세 대죠. 이제 가는데 한 복정동, 문정동, 성남에서 출발했으니까 복정동, 문정동 쪽에서 갑자기 그 VF가 시동이 꺼지는 거예요. 그 형은 막 LED가 되게 많이 달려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오토바이가 중간 시동이 꺼져버린 거예요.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시동이 꺼졌어요. 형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야, 밀면 걸리니까 니네 먼저 가라. 금방 따라갈게. 이렇게 얘기가 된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알겠어요. 이제 먼저 가고 있을게요. 그래서 막 쫄래쫄래 저하고 이제 친구는 이제 가고 있었습니다. 그 형이 이제 일주일 사라진 얘기를 이제 갔다 와서 얘기를 한 거예요. 오토바이를 이제 강제 시동 밀어서 걸 거 아니에요. 친구가 이제 밀어서 이제 시동을 막 이제 걸어주려고 막 그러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걸 막 걸고 있는데 딱 걸렸을 거 아니에요. 밀어서 시동이 딱 걸려서 이제 시동이 걸렸습니다. 이제 타려고 이제 뒤에 타려고 딱 가는데 형은 출발했죠. 딱 시동 걸리니까 출발하는데 갑자기 뒤에서 경찰이 잡은 거예요. <laughs> 이제 뒤에 탄 형은 잡혔어요. 근데 이제 형은 간 거죠. 시동이 걸렸으니까. 갔는데 일단 심리 상태가 앞에 간 형의 심리 상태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이 형이 갔는데 경찰한테 친구가 잡힌 거예요. 뒤를 보니까 잡혔는데 아, 어떡하지? 우정을 생각해서 다시 같이 했다고 갈까? 아니면 나 혼자 도망가고 저 형만 독박을 쓸까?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쭉 갔다고 합니다. 이제 잡힌 형의 얘기를 들어보면 아, 나 저 사람이 그냥 밀어달라고 해서 밀었다. 아는 사람이 아니다. 그냥 그게 다. 그러니까 경찰도 이제 뭐 그런 거 같잖아요. 오토바이가 없는 사람을 잡아놓고 뭐 폭주에 뭐 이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막 그런 이제 실랑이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앞에 간 형이 가다가 생각을 한 거죠. 아, 안 되겠다. 저 친구의 어떤 우정을 위해서 도와줘야겠다. 이렇게 얘기가 된 거죠. 그래서 이 형이 다시 유턴을 해서 다시 그 형 친구 잡힌 데 쪽으로 오게 됩니다. 저쪽 이제 건너편에서 가까이 오진 못하고 저 건너편에서 외치죠. 내 친구 풀어주라고. 거기 소리를 새벽에 야! 경찰한테 야! 내 친구 풀어줘! 하면서 소리를 막 지르는 겁니다. 경찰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 형은 잡힌 거죠. 이제 야, 네 친구네 하면서 이 형 잡히고 경찰차가 이제 그 오토바이를 쫓아갑니다. 쫓아가는데 이 형이 그냥 또 그냥 가면 될 거를 그 내 친구 풀어달라고 계속 외치면서 그 동네를 계속 돌아다니는 거예요. 야, 씨, 내 친구 풀어줘 이러면서 그 문정동 뭐 그쪽이라는 거 했어요. 계속 거기를 돌아다니면서 내 친구 풀어달라고 소리를 계속 지르고 다니는 거예요. 어떻게 됐겠습니까? 잡혔죠 뭐. <laughs> 네, 둘이 잡혀갖고 이게 일주일 동안 연락이 안 된 얘기가 잡혀갖고 경찰서로 간 다음에 구류라고 하더라고요. 구류를 네, 일주일 <laughs> 살다가 온 거예요. <laughs> 둘이서. 예. 저희는 그거 갔다가 놀지도 못했어요. 아, 이 형들이 없는 거야. 근데 뭐 흔적도 없고 뭐 연락도 안 되고. 근데 이제 일주일 있다가 오토바이 센터에서 이제 만났는데 이렇게 얘기를 <laughs> 해주더라고요. 뭐 그런 추억적인 얘기가 갑자기 또 생각나서 얘기를 해봅니다. 뭐 재미있었나요? 또 뭐 다른 얘기가 있으면 또 생각해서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안녕. 제리는 끝까지 안 비키고 여기 있어요. 그치, 제리야? 엉덩이 보여드려야지.